영상310 한민족은 이스라엘 민족이다. 우리 단이라고 하는 조상이 한국까지 오게 된 것이 지금부터 약 3200여년 전부터 그 소라 땅을 출발해서 육지를 거쳐 바다를 건너 또 육지를 걸어서 몽고까지 왔어요. 알타이산맥 근방에 몽고 나라에 도착해가지고 거기에서 만주를 거쳐 압록강을 건너 대동강변에 자리를 잡아 고조선을 세웠어요. 그래서 대동강변에서 출토된 기왓장이 바로 우리 조상들이 사용했던 기왓장입니다. 그 기왓장이 동그란데 기왓장의 글자가 바로 고대 히브리어 이스라엘 말이 씌어 있죠. 도착했다 와 신의 나라에 단결하여 들어가자, 성도가 모여 기도함으로 하늘나라가 회복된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단지파 조상들이 모두 하나님을 믿었던 증거죠. 하늘나라를 회복하여 들어가자는 목표를 가지고 살아왔고, 분명히 단군 할아버지가 하늘나라 에덴 동산을 회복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 조상들이 사용했던 기왓장 속에 고대 히브리어가 씌어 있는 걸 보아 분명히 그 옛날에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스라엘 말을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 민족이 틀림없는 이스라엘 민족이죠. 우리는 천손민족 직계자손임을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